자, 대한민국 육상계 33년 만에 올림픽 본선 무대에 진출한 진민섭 선수를 저희가 미리 섭외를 했습니다.
예. 아, 진짜?
네.
와, 우리 비보 능력 된다.
네.
요즘 올림픽 선수들 섭외 지금 전쟁이에요.
네. 하여튼 전화 한번 해봅시다.
전화 한번, 아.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진민섭 선수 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진민섭 선수입니다.
아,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송은이고요.
저는 미녀 개그우먼 김숙입니다.
네.
<laughs> 아, 반갑습니다.
<laughs> 고생했어요.
아유, 수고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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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진짜 떨렸겠어요.
아, 네, 그렇게 많이 떨리진 않았어요.
다행이다.
네.
네.
강심장이네. 지금은 어디서 뭐 하는지 물어봐도 돼요?
네. 지금 어떤, 네,
아, 지금 집에서 자가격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장대 높이뛰기에 대한 너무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여쭤볼 게 많아서 좀 전화 드렸습니다.
네, 지금 물어볼 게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
아, 네, 많이 물어보셔도 됩니다.
아, 정말요? 예.
네네네네네네.
일단 저는 사실 그게 높이가 엄청나게 높잖아요. 6m 가까이 되는 거죠, 지금.
지금 제가 최고 기록이 5m 80인데, 네, 네, 아파트 한 3층 높이 조금 안 되는.
그쵸, 그쵸. 장대 높이 뛰기 선수들은 이제 급하면 3층 정도는 그냥 바로 창문으로 바로 들어가시겠네요.
그냥 가겠네.
네, 안 그래도 그렇게 뭐 해설도 많이 하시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laughs>
그냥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laughs> 어떻게 안 되나요?
컨텐츠 만들어서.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저기 우리 비보가 제작사를 하고 있으니까 장대 높이 뛰기로 3층 바로 들어가는 거 저희가 찍어드릴게요. 우리 2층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러면 2층으로 바로 올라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창문만 열어주시면 제가 바로 갈 수
아, 그럼요.
활짝
있을 것 같아요.
창문 다 빼놔야죠.
열어놓고.
다칠 수
예, 예.
네, <laughs> 네, 못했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장대 높이뛰기 잘 모르니까 좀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예.
들고 뛰신 장대가 몇 미터예요?
5m 20짜리 장대예요.
이거 내가 원하면 7m, 8m도 갈 수 있습니까?
어?
네, 들 수만 있고 이거를 제가 기술적으로 이제 접목시키면 충분한데 그게 제일 어렵죠.
어? 높이 제한 없어요?
뭐 길이 제한이나 뭐 그런 제한은 아무것도 없어요.
와!
우와! 그 IOC에서 주는 게 아니라 본인 장대예요?
네, 전부 다 선수들 전부 다 이제 개개인 장대 장비
야, 그럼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
장대 잃어버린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안 훔쳐가?
야, 그게 질문이냐?
당연히 없어야죠. 이거 이제
야, 이거 피부 같은 거. 아, 그 장대 미안한데 얼마예요?
에이, 그게 질문이냐, 이씨.
지금
아니, 궁금하잖아.
그게 질문이냐,
사본 적이 없는데.
아니 이거 네, 근데 이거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 한 평균적으로 한 자루에 이제 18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국대한테. 예. 아, 그래요?
우와.
비싸지면 이제 200만 원 이상 넘어가요.
180만 원이요? 이게 저기 욕실 그 커튼봉처럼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네네.
그거 5m를 통으로 실어요?
장대는 저 이제 그 한 자루로 돼 있는데 그거를 이제 시합을 갈 때는 통 안에 넣어서 들고 가거든요.
아우, 창피해 진짜.
파이프 통 안에.
5m짜리 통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6m짜리 통이?
네, 네.
평소에 이동할 때는 트럭 불러요?
아, 내가 평소에 <laughs> 이동할 때는 제 차 지붕 위에 캐리어를 달아서 이제 거기 위에 장대를 실어서 이제 이동을 하는 거죠.
잠깐만, 5m면 차 위에서 빨간색 리본 묶어요, 안 묶어요?
묶어요. 제 거는 묶어져 있어요.
그거 봐. 이런 게 예리한 질문인 거야.
네.
근데 저는 진짜 갑자기 궁금한 게 들었는데 비행기 짐 실을 때 넣잖아요.
네.
컨베이어 벨트?
네네. 네.
그게 이렇게 가면서 우회전해가지고 꺾어서 가잖아, 걔네들이.
네.
장대가 5m인데 안 꺾이잖아요. 그거 어떻게 놔요?
그거는 이제 사람이 직접
들고 가는구나.
들고 들어가서 어디에 잘 놔두시는 것 같더라고요.
짐을 따로 찾으러 가요?
네, 짐을 따로 찾으러 가요, 저희는.
그치. 그 벨트 꺾이지.
아, 그래, 그래. 야, 예리했다. 예리했다.
벨트 꺾이 알지? 그렇게.
예리했다, 예리했다. 그 5m 쭉 나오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겠지. 저 뭐요? 이러고.
네.
진짜 엄한 질문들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이때가 살면서 제일 황당한 질문은 어떤 거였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 받은 질문이 제일 황당한 질문이죠.
네네, 맞아요. <laughs>
아, 그래요?
자, 아무튼 우리 진민섭 선수 컨디션 조절 잘 하셔서 내년 올림픽에 출전하게 되면 우리 이제 너무 응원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시간 되시면 한번 아시안 게임이나 세계 선수권 구경하러 오시면 <laughs>
네, 그리고 어디서 해요? 아시안 게임을?
잠깐만, 이번에 아시안게임 어디지?
항저우에서, 네.
항저우? 아, 항저우 놀러 갈게.
항저우에서. 네, 소주 항주 할 때 항주.
금방 가지 않아?
네네네.
그래서 금방 가잖아.
아니, 말하면 지켜야 되니까 일단 있어봐. 자가격리 잘 하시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전화통화 감사합니다.
네.
네.